이거 입안 가득 한 입 딱 먹었을 때 너무 행복해요. 이것 봐봐. 이렇게나 통통해요. 속이 꽉 차있어. 약간 떡볶이 국물 맛 난다. 밥도이도 hi. 오늘은 날씨가 엄청 더운데요. 그래서 낙곱새를 <laughs> 먹으러 왔어요. 제가 진짜 낙곱새 처돌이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낙곱새인데 제가 항상 이사를 다닐 때마다 새로 간 집 주변에 낙곱새 맛집을 제가 항상 뚫어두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또 엄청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와봤어요. 여기 역삼 대낚식당 역삼 본점. 내가 항상 이제 낙곱새는 배달로 먹어가지고 이렇게 실제로 와보는 건 처음인데 여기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장님, 여기 대낙새 전골 이라며요. 밥은 뭐가 맛있어요, 밥밥?
저희 베스트 메뉴는 대창이랑 항정살입니다.
대창덮밥
대낙새 1인이랑 대창덮밥.
짜잔! 대창덮밥. 낙곱새. 맛있겠죠, 낙곱새. 사실 대창이에요. 그래서 대낙새예요, 대낙새. 그리고 대낚식당 맛있게 먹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난 이것부터 먹어볼게요. 대창덮밥. 여기 이렇게 계란 노른자도 있어요. 얘를 이렇게 비벼주는 겁니다. 근데 같은 대창이라서 좀 느끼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이건 갈색인 게 별로 안 겹칠 것 같아요. 원래 이런 거에 와사비 딱 해가지고 먹어주는 건데. 내 낙대새가 다 익기 전에 이거를 먼저 부셔줄게요. 엄청 통통해. 이거 엄청 커다래. 약간 좀 짭짤하다. 간장 그 간장 베이스에 매콤해. 근데 왜 고추가 들어가서 매콤하고 별로 안 느끼해요. 좀 자극적이어가지고.
그 양파랑 같이 먹으면은 전혀 안 물리거든요. 느끼한 거 못 먹는 분들도. 나도 원래 느끼한 거 못 먹는데 못 파는 집은 원래 느끼한데 여긴 진짜 맛있어. 그 입안 가득 한 입 딱 먹었을 때 너무 행복해요. 이것 봐봐. 이렇게나 통통해요. 속이 꽉 차있어. 아, 진짜 실하네. 이것 봐. 이거 그 링귀걸이 아님? 당면은 익었겠지? 아니다, 아직 안 익었겠다. 좀 더 익혀야겠다. 얹어 먹어도 돼. 저는 새우가 너무 좋아요. 약간 떡볶이 국물 맛 난다. 그 국물이랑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비벼 먹는 거예요. 난 이렇게 매콤한 게 좋더라. 느끼하지 않냐고 여쭤보시는데 많이 먹으면 느끼하거든요? 근데 적당히 먹으면은 안 느끼해요. 와. 아니, 새우가 제일 많았으면 좋겠어. 근데 대부분 새우가 많이 없어서 속상해요. 새우 3마리. 근데 이게 집마다 좀 달라요. 예전에 용낙지라는 곳에서 낙곱새를 많이 먹었었는데 거기는 낙지집이라서 낙지가 많고 새우 막 그런 거 파는 곳에서는 새우가 많고 여기는 대낚식당이라서 대창이 많은 것 같아요. 약간 국물이 찐득해가지고 밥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살짝 떡볶이 국물 같은 느낌도 나는데 더 진한 느낌이에요. 김칫국보다 김치찌개가 더 맛있는 것처럼. 근데 먹다 보니까 살짝 대창집이 떠지다 보니까 대창 말고 낙지랑 새우 이런 거 먹으면 되거든요.
죄송한데 저희 마감이는.
네네, 지금 이제 나가요.
사랑스러워 사랑해 사랑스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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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